성추행 사건에 대한 합의금은 고정된 금액이 없습니다. 합의금은 사건의 심각성, 피해자가 겪은 고통의 정도, 그리고 사건에 따른 피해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됩니다. 일반적으로 성추행 사건의 합의금은 다양하게 형성됩니다. 합의금의 정확한 액수는 사건의 상세한 경과와 피해자의 상태를 철저하게 분석하고 검토한 후 결정됩니다. 굳이 금액을 이야기해보자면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의 합의가 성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추행에서는 팔이나 어깨 추행처럼 범행 수위가 아무리 낮아도 벌금이 200~300만 원은 나오고 가슴이나 엉덩이 추행처럼 수위가 높아지기 시작하는 웬만한 사건들은 대부분 500만 원이 넘어갑니다. 합의 없이 민사소송만 해도 위자료 피해 보상으로 대략 1,000만 원 내외는 받을 수 있습니다. 검사는 벌금형이 적당하다고 생각하면 구약식 처분을 하고 징역형이나 집행유예가 적당하다고 생각하면 정식 기소를 해서 법원에 형사재판을 신청합니다. 집행유예가 나오는 성추행부터는 민사소송을 하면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실형이 나올 정도의 심각한 수준이라면 5천만 원 이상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때로 피해자분들이 합의금을 많이 요구하면 주변에서 부정적인 시선을 받을까봐 걱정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추행 피해로 인한 정신적, 육체적 고통은 금전으로 완전히 보상할 수 없으며 치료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해자는 적절한 보상을 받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위한 법적 지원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점은 가해자에게 사건의 사실과 증거를 명확히 전달하여 그들이 불리한 상황에 놓일 수 있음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또한 가해자에게 성추행으로 처벌받을 수 있음을 강하게 알리고 이를 바탕으로 피해자가 제시할 수 있는 직접적이거나 간접적인 증거를 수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추행 사건에서 증거가 부족한 경우도 많습니다. 성추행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CCTV나 블랙박스 등 직접적인 증거를 찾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증거가 없다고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증거는 두 가지 유형이 있으며 하나는 직접적인 증거이고 다른 하나는 간접적인 증거입니다. 간접적인 증거는 사건의 경과나 피해자의 상태 등을 유추할 수 있는 자료로 이와 피해자의 신뢰성 있는 진술을 결합하면 충분히 사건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증거가 부족하다고 낙담하지 마시고 가능한 모든 간접 증거를 빠르게 확보하여 법적 절차를 준비하세요.